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사일 화요일이에요. 현재 시각이 세 시 사십삼 분입니다. 방금 지금 사십 번으로 들어왔어요. 제가 어저께 트럭을 세워놓은 데서 기름 넣는 데로 좀 가려고 갔는데 트럭들이 꽉 차가지고 트럭을 세울 데가 없어서 그냥 바로 나왔습니다. 커피도 안 받고 아무것도 안 받았어요. 아, 그리고 너무 추워요. <laughs> 그래서 나가기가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예, 트럭 세워놓은 데서 규제하고 잠깐 밖에 있다가 바로 출발했습니다. 오늘은 한 육백오십 마일 정도 가려고요. 그래서 백 마일 정도만 남기고 오늘 하루를 마감할 계획입니다. 네, 이제 여섯 시 사십사 분입니다. 여기는 내슈빌입니다. 내슈빌, 테네시 내슈빌. 오, 방금 전에 그냥 차들이 막 교차하면서 어떤 트럭하고 트럭이 박을 뻔했어요. 제 앞에서. 조심해야 됩니다. 약간 사실 깜짝 놀랐어요. 바로 앞에서 서로 그냥 한 차선으로 끼어들면서 둘이 휘청휘청 해가지고 저한테까지 박았으면 날라왔을 뻔했어요. 자, 여기 출근 시간에 또 걸렸어요. 제가 사실 졸려가지고 <laughs> 한 삼십 분 잤거든요. 게으르면 더 고생하는 겁니다. 이렇게 안 자고 통과했으면 길 안 막힐 때 빠져나갈 수도 있었을 거예요. 여기는 내슈빌입니다. 내슈빌. 네, 이제 내슈빌도 다 통과했습니다. 이제 멤피스, 멤피스를 향해서 달려보겠습니다. 미시시피 강을 건너가야죠 또. 자, 멤피스로 갑니다. 멤피스.
네, 트럭이 한 일곱 대, 여덟 대? 저를 추월한 것 같아요. 이야, 정말 수고 많습니다. 우리 트러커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자, 이제 하늘도 파래졌어요. 구름도 하나도 없고요. 자, <laughs> 자, <laughs> 가보자고요. 네, 이제 테네시에, 테네시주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멤피스 도시 안으로 들어왔어요. 네, 차들도 많아졌고요. 이제 조금 있으면 미시시피 강을 건널 겁니다. 자, 미시시피 강이 보입니다. 미시시피 River. Welcome sign이 보이네요. Welcome to Arkansas, the natural state래요. 안전벨트를 매야 됩니다. Safety를 위해서. 자, 드디어 또 서쪽으로 미시시피 강을 건넜습니다. 한국에 살 때 한강 건너 다니는 것보다 더 자주 미시시피 강을 건너고 있어요. 최소 여태까지 미시시피 한 이백 번은 건넌 것 같아요. 세보질 않아서 모르겠는데요. <laughs> 뭐 한 달에 한 두 번 건너는 것 같아요. 꼭 두 번, 세 번? 많이 건널 때는 세 번, 두 번, 한 달에 두 번 정도. 그렇게 치면 뭐 많이 건너 다녔죠. 자, 이제 집에서는 멀어졌습니다. 어, 아칸소스, 아칸소 웨어, 이 뭐야, weigh station에는 처음 들어가 보는데요. 여태까지 들어오라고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희한하네요. 들어오라 그러면 들어가야죠. 바이패스예요. 바이패스. 십오 마일로 통과하라 그러니까요. 십오 마일로 통과해야죠. 자, 다시 고속도로 사십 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알칸소주의 weigh station이 welcome 해주네요. 자, 이제 또 알칸소주를 통과해서 계속 가보자고요. 네, 이제 여기는 사십 번에서 제가 빠져나왔어요. 이제 삼십 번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리틀 락이라는 도시예요. 텍사스에. 다운타운이 좀 보이죠? 리틀 락. 왜 리틀 락인지는 모르겠어요. 어디 락이 있겠죠? 그냥 괜찮아요. 도시 모습이.
영 점 오 마일 앞에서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자, 오른쪽으로 진입합니다. 조금 날씨가 후덥지근해졌어요.
분기점에서 우측으로 진입하세요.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그 우리 딸 학교에서, 중학교에서 온 이메일을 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카운티에서 Fairfax County 교육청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교육청에서 이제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러면서 이메일 내용이 뭐냐면 이제 여기가 winter break입니다. 다음 주부터 이제 크리스마스 주간은 항상 쉬거든요. 일월 일일까지 한 이 주 정도 방학이에요. 겨울방학. 여기는 여름방학이 길고 겨울방학이 짧잖아요. 근데 이메일 내용이 뭐냐 하면 방학 동안에 학생들을 온전히 쉬게 해주랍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이메일에 그 선생님들한테 준 가이드라인도 포함되어 있었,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학생들이 학생들한테 지금 과제물을 줄 때 그 과제물을 방학 되기 전에 끝내는 과제물만 주고, 방학 동안에는 과제물 줄, 주지 말고 또 방학 동안에까지 과제물을 할 수 있게 하지 말라고, <laughs> 온전히 방학을 즐기게, 그래서 이 방학 기간이 웃고 즐기고 아주 평화로운 시간이 될 수 있게 하라는 이메일이 왔더라고요. 야, 제가 유심히 그동안 생각 안 했었거든요. 우리 딸이 맨날 방학 때마다, 아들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애들이 야, 방학, 방학 동안에 숙제 없어? 그러면 숙제 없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진짜 없네요. 어, 이야, 미국이 역시, 아, 여기서 학교 다녔어야 되는데, 그죠? 학교 다니면서 옛날에 그 우린 국민학교잖아요. 초등학교 다닐 때 그거 일기장 그림 일기 할 때 매일 안 그려가지고 날, 그 날씨가 <laughs> 뭔지 몰라가지고 막 베껴서 일기 쓰고 뭐 방학 숙제 그냥 엄청 내주잖아요, 한국은. 그래서 내가 이 방학에 대해서, 방학이 한문이더라고요. 이 방자가 놓아줄 방이더라고요. 놓아줄 방. 그러니까 방생할 때 방자더라고요. 애들을 학교에서 놓아주는 거니까 진짜 놓아줘야 되는데 안 놓아주는 거잖아요, 사실 한국은. 여기 미국은 진짜로 말 그대로 방학이네요. 숙제가 없어요. 오히려 아무것도 하지 말래요, 그냥. <laughs> 야, 제가 애들 셋이 다 학교를 여기서 그래도 다녔는데 이제 이런 이메일이 보이네요. 그동안은 신경도 안 쓰고 있었는데. 우리 딸 방학 동안에 실컷 놀게 해줘야겠습니다.
네, 이제 러브스가 보일락 말락해요. 이 여기 도시, 어, 여기 카운티 이름이 네바다네요. 네바다. 네바다 카운티의 프리스콧, 프리스코트라는 도시예요. 프리스콧. 미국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 모르겠네요. 프리스콧 하는 거야? 프리스콧 하는 거야? 아무튼 프리스콧이라는 도시예요.
이 마일 앞에서 우측 추후로 진출하세요.
야, 지금 일곱 시간 이상 논스톱으로 한 번도 안 쉬었습니다. 대단하죠. 어, 휴게소 조금 전에 휴게소 들리려고 그랬는데 휴게소가 문을 닫았더라고요. 삼십 마일 전에. 그래서 지금 참고 참고 여기 러브스까지 왔습니다. 아, 여기 exit 사십육 번 할 겁니다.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수고했다, 효자야. 어? 수고했어. 보세요. 야, 야, 야. 네, 이제 하루를 마감하려고요. 아, 트럭들이 복잡합니다. 이게 지금 트럭들이 주차하려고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주차장이 꽤 큰데 아까 제가 들어올 때만 해도 자리가 많았는데요. 지금 현재 여섯 시 사십 분이거든요. 꽉 찼습니다. 이제 이 친구 대고 이 친구도 될 데를 찾고 있고 뒷차도 또 될 데를 찾고 있어요. 저는 제 트럭은 여기 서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프라이트라이너가 서 있고요. 볼보가 옆에 또 서 있습니다. 빨간 볼보 이쁘네요. 제 옆에는 켄워스가 서 있고요.
자, 이제 저는 들어가서 샤워도 했고요. 밥도 먹었어요. 어저께처럼 똑같이 돌솥 비빔밥하고 먹었습니다. <laughs> 요 안에 있어요. 깨어져! 헤이. 들어가. 자, 이제 저는 들어가서 오늘 하루를 마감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See you tomorrow입니다. See you tomorrow.